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스도의 능력이 든든한 교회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전 세계에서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분들에게도 같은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로 이십 절을 통해서 행복을 위한 삶이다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첫 주일 오늘은 어린이 주일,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행복한 가정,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어떤 행복한 가정이 갑자기 화재로 인해서 잿더미가 되었답니다. 다 타버린 자기의 집을 바라보던 남편이 한 손에는 사랑하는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또 한 손에는 귀여운 자녀를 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를 했답니다. 집은 불에 타서 없어졌지만 우리 가정만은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더래요. 그리고 새로운 보금자리로 꾸며서 이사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것은 가정입니다. 가정의 유일한 재난은 가정의 파멸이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없는 가정은 지옥과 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가정의 법칙을 말씀해주고 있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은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주신 것 같이 위하고 아끼고 사랑해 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이죠. 또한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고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로 사 절에 말씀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부모는 어린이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된다고 말씀합니다. 내 뱃속에서 난 자식이지만 내 맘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린아이 하나라도 실족해 하면 연재 맷돌의 목에 걸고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낫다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태의 열매요 상급이라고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에 대한 교훈과 말씀을 종종 하셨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사 절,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얼마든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음을 봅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조상 숭배를 문화의 중심 과제로 삼고 유불선 삼도의 영향권에서 살아온 동양 사람들의 사고와는 정반대로 어린아이들을 존중하고 그 어린아이의 올바른 교육과 지도의 전략을 기울여 온 기독교 세계의 내세지향적인 성향을 결정 지어준 위대한 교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라는 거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자녀를 귀하게 여기는 종교이면서 가정의 행복을 강조하는 종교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본문 십삼 절에 말해요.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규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본문을 통해서 행복을 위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큰 은혜 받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제일 먼저 본문 십이 절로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행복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는 거지요. 사람은 누구든지 불행을 원치 않습니다. 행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행복해지기를 원한다면 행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므로 그분의 추구를 알고 응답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 하나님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본문 십이 절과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그렇게 잠언서 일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진심으로 행복한 사람이 된다고 하는 내용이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서 육 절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 이 절에 주의 장막을 사모하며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목자로 삼은 사람은 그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축복이 있다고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팔십사 편 십 절에 보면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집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낫사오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가진 건 없고 권세와 명예는 없어도 예수 모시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십시오. 그들의 행복 지수를 보세요. 엄청납니다.
우리나라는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잘 산다고 큰 소리를 치는데 행복지수는 하위권입니다. 여러분, 행복지수가 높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명예와 권세와 지식이 행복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여호와의 능력에 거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 주께 쉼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했고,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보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그분은 나의 방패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구원의 뿔이 되시기도 하고 산성이 되시기도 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누구 편에 서 계십니까? 내 편에 서 계시고 나를 돕는 자라고 시편 이십칠 편 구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면 우리는 못하는 게 없어요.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품 안에 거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잠언서 이십삼 장 십팔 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실망시키지 않으신다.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에 주는 환난 날에 피할 바위시요 은신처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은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이다. 그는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며 낮에 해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아니할 것이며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행복이 넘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를 행하며 경외하면 행복이 넘친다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들이 성경에 여러 구절 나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보면 하나님을 경외함이 사람의 본분이라고 말했고, 시편 삼십삼 편 팔 절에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경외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랬고, 본문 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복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보면 율법을 온전히 준행하면 칭찬을 받는다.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언약을 지켜야 하나님께서 자자손손 후손을 대대로 지켜준다고 그랬어요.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계명을 지켜라. 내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이십사 절에 복을 누리기 위해서 모든 규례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게 본문 십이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섬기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보니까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이 가고 그 다음에 몸이 가고 그 다음에 물질이 따라가는 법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가짜거든요. 부모를 사랑한다. 비만 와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감기나 안 걸리나 모르겠다. 그 다음에 명절 생신 되면 찾아뵙지요. 그 다음에 물질이 가는 거예요. 그 좋은 선물도 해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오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자네께나 교회 생활, 주님 생각에 꽉 차야 돼요. 그리고 몸이 가는 것처럼 예배 빠지지 말아야 돼요. 물질이 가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형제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사랑이냐 가짜 사랑이냐 세 가지만 딱 도입하면 돼요. 마음이 가느냐 몸이 가느냐 물질이 가느냐, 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보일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 가지를 보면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뜨거우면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세 번째, 본문 십육 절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했다는 표시지만 그것을 마음의 할례를 할 것을 요구하신 것은 진심으로 회개하고 언약을 새롭게 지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표시로 삼고자 했던 것을 아셔야 합니다. 유대민족은 난지 팔 일 만에 그래서 할례를 했습니다. 오늘날 할례는 의미는 세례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할례는 헌신과 순결로 택한 백성임을 증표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이미 할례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받을 것을 요구하심으로 너희는 내게, 즉 하나님께 속했다, 그것을 원한다고 그랬어요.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입니다. 할례는 하나님과 세운 언약임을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래서 택한 백성 중에서 할례 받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을 창세기 십칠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할례는 믿음으로 인정받는 의로움에 대한 표시임을 로마서 사 장 십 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생명을 얻게 됨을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할례는 죄시침과 중생의 표시로서의 오늘날 세례인 줄로 믿습니다. 원래 할례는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했다는 표시지만 그것을 마음에 할 것을 요구하신 것은 회개하고 언약을 새롭게 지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표시로 남기고자 했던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할례는 하나님께 속한 거룩하고 흠없는 백성임을 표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할례는 구원받아 구별됨을 선포한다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로 사십일 절입니다. 그래서 택한 백성들은 뭔가 구별되게 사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시켜야 돼요. 언행 심사가 달라야 돼요. 거룩성을 유지해야 돼요. 진실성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 되게 하는 것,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이 그게 세례요, 그게 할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할례는 거룩하게 구별된 표시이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구별의 얘기가 많이 나와요. 네가 양이냐 염소냐, 오른편에 섰냐 좌편에 섰냐, 선이냐 악이냐, 피스메이커냐 트러블메이커냐, 양같이 사느냐 염소같이 사느냐, 영에 속한 자냐 육에 속한 자니. 여러분, 이게 달라져 있습니다. 구별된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민족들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거룩하게 구별해가지고 어려움 속에서도 택한 자들을 축복하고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홍해바다를 쫙 갈르는 기적 속에 자기 백성들은 다 구출해 줬지만 오랑캐들은 수장시켜서 한 명도 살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 마음의 할례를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육체적 할례와 표면적 할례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그걸 원하지 않아요. 이면적 할례, 그 마음의 할례를 하라고 했습니다. 행복의 조건은 보이는 외부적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많이 가졌다, 많이 배웠다, 권세와 명예를 짊어졌다, 그것이 아닙니다. 내면적 성품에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네 번째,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목을 곧게 하지 말아야 한다.
목이 뻣뻣하면 안 되죠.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하면 넘어짐의 앞잡이다. 행복의 적은 교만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에 보세요. 교만한 자 주님이 축복한 적이 없어요. 쓰신 적이 없어요. 교회 안에서도 교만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겸손한 자가 떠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겸손한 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존심이라고 하는 방망이가 결국은 행복을 깨트려 버리는 것입니다. 불순종과 거역의 생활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 거역함으로 징벌을 받았음을 신명기 구 장 이십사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선지자 주의 종을 거역함은 곧 여호와를 버린 것과 같다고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속했으므로 그분께 순종하고 사는 것이에요. 신명기 십 장 십사 절입니다. 그 다음에 거만한 태도를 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서 이십이 장 십 절에 이유를 말씀합니다. 거만하면 다투게 된다는 거예요. 에스겔 십육 장 오십 절, 거만하면 하나님이 없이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민 중에서 택하셨으므로 겸손하라고 신명기 십 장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사람이 따르지 않습니다. 겸손한 자에게는 사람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신앙적 삶을 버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즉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면 멸망이 온다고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싫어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욥기서 이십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만하면 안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사 절로 오 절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세요. 룻이라는, 롯이라는 사람의 예, 그 처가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다가 소금 기둥 됐잖아요. 롯의 두 사위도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다가 유황불의 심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요구가 뭡니까? 순종하는 사람, 겸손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 하나님 요구하시는 것 다섯 번째, 오늘 본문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사랑하라고 했어요. 그 당시는 이분들은 애롭고 고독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힘든 사람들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 있는 소외된 자들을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없고 또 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칭찬을 누구에게 합니까? 레위인과 제사장이 아닙니다. 강도 만나서 피투성이가 되고 거반 죽게 된 자를 구해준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힘없는 사람과 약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고아와 과부를 보호하신다고 그랬고, 이사야 오십일 장 이십이 절에 죄악으로부터 건져내어 우리를 감싸주신다고 했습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보면 약하고 곤고한 사람의 맺힌 한을, 원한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로 팔 절에 힘없는 사람의 원한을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사랑을 베푸는 자가 돼야 돼요. 소외당하는 사람들을 사랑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 팔 절에 가난한 사람의 지위를 하나님이 향상시켜 준다고 했고, 시편 십 편 십사 절에 약한 사람을 도우신다고 그랬어요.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가난한 사람을 택하여 믿음을 부유케 하신다. 그래서 복음이 뭡니까? 약한 자는 강하게, 미련한 자는 지혜롭게, 눈먼 자는 보게 하고, 실패자는 성공시키고, 하나님은 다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병든 자는 고쳐주시고, 죽을 자는 살려주시고, 가정에 회복을 시켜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여섯 번째, 본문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맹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겨야 돼요. 어떻게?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부지런히 주를 섬기라고 했고, 시편 십육 편 팔 절 하나님만 내 가슴속에 모시라고 그랬고, 요한이서 일 장 구 절에 교훈 안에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을 모시는 거라고 표현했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주의 말씀대로 지키고 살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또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 반드시 서원은 이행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이십 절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이가 하나님 만나고 은혜 받고 나서 단을 쌓고 세 가지 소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이게 이십 절로 이십이 절이죠. 창세기 이십팔 장에. 두 번째, 반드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세 번째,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되게 하겠습니다.
야곱은요, 힘들었지만 그 세 가지 소원을 이행했기에 가난한 자였지만 축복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게 많잖아요. 신년만 되면 내가 전도 많이 하겠습니다. 내가 봉사하겠습니다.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둥예물 되겠습니다. 이런 얘기 해놓고 그것을 뒷전에 미루고 자기를 앞세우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시고 소원은 이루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십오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실행하지 않으면 화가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행복한 삶을 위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들을 이행하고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가운데 본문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이 있다는 거죠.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전능하신 분, 전지하신 분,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몇 가지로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말씀하죠. 첫째가 뭡니까? 하나님은 신의 신이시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있는 신들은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세전부터 계셨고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분이고 태초부터 계셨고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에게 내가 누구냐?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태초부터 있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모스 구 장 칠 절에 역사의 주관자다. 에베소 사 장 육 절 만유의 아버지시다. 신명기 사 장 삼십오 절 여호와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고 그랬고, 신명기 육 장 사 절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라고 말씀했고, 사무엘하 칠 장 이십이 절 주 외에는 참신이 없다고 말씀했어요. 시편 팔십육 편 팔 절에 봐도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시편 백십오 편 삼 절에 원하시는 건 무엇든지 하실 수 있는 하나님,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로 이 절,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누굴까? 하나님은 주의 주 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만주의 주가 되시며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인으로서 세계의 역사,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성공하고 내가 부자 되고 싶다고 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전능자라는 거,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팔 절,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뇌물을 취하지 아니하신다. 부정부패가 없는 분입니다. 그분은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은 공의가 재판의 판단의 근거가 되신다고 그랬고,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고 그랬고, 역대하 십구 장 칠 절 뒤로 뇌물을 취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 하나님의 요구하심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가정의 달, 특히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진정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잘 돼야 됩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만 되느니라. 여러분, 사람이 노력한다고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녀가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자녀들이 다 세계적인 인물, 하나님의 위대한 인물로 키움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제가 결론적으로 네 가지만 딱 부탁합니다. 오늘 성경에 답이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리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고 네 생명이 길게 하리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보세요. 아무리 잘난 자식일지라도 부모 말에 거역하고 부모를 가볍게 여기고 부모 말에 순종치 아니한 자녀들이 잘 되면 얘기해 보세요. 없습니다. 오 년, 십 년 후에 보십시오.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부모를 공경할 줄 아는 자녀들이 앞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모양이든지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 합니다. 두 번째가 뭡니까? 온전한 십일조 생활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로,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로 구별시켜야 돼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하늘나라에 가고 안 계시지만 십남매를 놓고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가르쳐서 오늘날 제가 축복받은 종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두 아들도 철저하게 이걸 가르쳤더니 미국에서도 엄청나게 잘 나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유전적 축복의 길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진실하게 살면 자녀들 하나님께서 책임져 준다는 거죠. 아브라함 때문에 이삭이, 이삭 때문에 야곱이, 야곱 때문에 요셉이 축복을 받았지 않았습니까? 자녀들이 부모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자녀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바른 신앙 교육이 필요합니다. 예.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양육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 예배가 중요하다는 거, 주의 종이 귀하다는 거, 성도들이 귀하다는 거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자녀들이 앞길이 확 열릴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성공하는 자녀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내 자녀들이 하나님 떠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네 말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무엇인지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자녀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꽉 채우면 그들의 앞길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